왜 이겼어? 어?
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키네 포인트 키키키키키키키.
뭐든 할게, 뭐든 할게. 요청하신 대전 덱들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리고 많이 오셨네요.
감사합니다.
오, 야, 일단 로얄 없어, 로얄 없어, 로얄 아니야.
오랜만에 복귀인데 지금.
야, 상대방 일단 로얄이 없어. 상대방 <laughs> 로얄 있었으면 이거 바로 그냥 죽을 각이었는데 로얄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고요. 미친, 미친. 오! <laughs> 1, 2, 3 가족끼리 함께 모여가지고 손잡고 있길래 깜짝 놀랬다. 와, <laughs> 달주사위. 진짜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덱입니다. 콤보 악질이라고 예전에는 그래도 쓰는 사람들은 그래도 한 번씩 쓰기도 했던 그런 덱인데 정말 오랜만이에요. 그죠? 상대방이 화로면은 졌죠? 상대방이 <laughs> 화로면은 그냥 졌음. 그래도 님들 생각하는 옛날의 그 그림 볼 수도 있습니다. 나는 2라운드 때부터 흡수 업그레이드 풀로 땡겨야 돼. 흡수 메타가 힘들어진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대전 시간초가 예전에는 2분 라운드 지나갈 때마다 그 시간초가 지금보다 훨씬 좀 널널해서 흡수deck이 가능했는데 요즘은 이 시간초가 많이 줄어가지고 악질deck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상 이게 이 덱이 이게 원래 말이 안 되는 덱이에요. 지금 현 메타에서는. 현 메타에서는 말이 안 되는 덱인데 도대체 난 투표가 왜 저렇게 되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나 같으면은 패배에 올인하겠다, 씨부레. <laughs> 아, 내가 지금 하고 있지만 솔직히 나 같으면 패배 올인했어. 아니 이 시국에 무슨 콤보 같은 소리. 아야, 그냥 콤보 쓰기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악질 콤보가 웬 말이야. 오, 실화야? 이걸 <laughs> 왜 이기지? <laughs> 패배가 정배예요 이거. 자꾸 이긴다 쪽으로 걸지 마. <laughs> 뭐야 상대방. 아, 로얄 로얄 로얄. 네, 요거는 많이 힘들 수 있는, 네, 그런 상황이죠. 상대방 로얄입니다. 하나 정도는 활성화 되겠지. 상대방 당장 로얄 각은 없어. 업그레이드, 잠깐 업그레이드 일단 킵 하면 안 돼. 하, 후아, 히야. 제발 로얄 뜨지 마라. 로얄 뜨지 마라. 제발 뜨지 마라. 날 힘들게 하지 마시오.
잠깐만, 일단 킵. 이대로 킵. 일성짜리들 많은데 일단 킵. 오케이. 뭐야? 아, 잠깐 실수했는데? 아, <laughs> 나 왜 이거를 잘못 봤지? 왜 활성화를 잘못 봤지? 이성짜리 올려야 돼. 여기서 하나만 나오면 돼. 하나 암살. 아이
돌려 돌려 게임판.
부디 져주세요.
씨, 미친놈아. <laughs> 씨부레. 하나만, 양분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. 양분 하나만. 아니 잠깐만. 제발! 아, 이게 나왔어야 했는데. 이게 나왔어야 했는데 이거 졌다.
이게 나왔어야 했는데 이게 졌다.
<laughs> 아이, 아깝다. 요건 패배했네요. 역시 뭐 패배가 일단 정배였기 때문에 또 태극 암살대 힘들었습니다. 상대방이 로얄이 없었으면은 이길 수도 있었는데. 어? 내가 이겼다고? 왜 이겼어? 어? 어?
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키네 포인트 키키키키키키키키
아, 미안해. 나 이거 거꾸로 뒤집어가지고. 야, 이거 트위치에 포인트를 돌려주는 기능이 없어. 아, 이거 다섯 배 이거 어떻게 왜 이겼냐고 이거를. 넘어가겠습니다. 어쩌라고 씨발. <laughs> 뭐 잘못 터치할 수도 있지. 우리의 추억인데 이것마저 추억이라 생각하자. 알았지? <laughs> 미안하다. 아, 근데 진짜 미안해. 근데 돌려줄 수가 없어. 근데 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내가 무조건 돌려주겠는데 이게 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그렇다고 이거를 뭐 해주면 봐줄래? 잠깐만. 자, 이거는 승리 쪽에 거신 분들이 원하는 거 내가 할게요. 그냥. 그럼 캠 끄고, 캠 끄고 뭐든 할게, 뭐든 할게.
코인도 아닌데 리을 키키으.
그러면은 저기 뭐야, 사쿠란보 아니면은 란순이 이거 둘 중에 하나. 하, 대전 한 판 그러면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좀 전에 왜 이겼냐? 그 이길 수가 없는데 그걸 어떻게 이겼냐 그거를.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끝까지 보고 할게요. 당연히 졌다고 생각했어요. 아, 현타 존나 올 것 같은데. 야, 캠 끄고 하면 안 돼? 제발. 갑니다.
실수할 수도 있죠 형.
진짜 한 번만.
란순이 파이팅.
야, 암살 상대방 뭐야? 태극이네? 알았어. 야, 삼성짜리 진짜 하나 한 번만 맞추면 돼. 한 번만. 한 번만 제발. 제발. 아, 진짜.
저의 방송은 처갓집 식구들도 함께 봅니다.
한 번만요. 제발 운빨 존망의 신이시여. 한 번만.
인생.
아, 진짜 너무하네. 야, 이거 왜 안 맞는데. 할 수 있다. 아직 안 늦었다. 아직 안 늦었다. 야, 이거 삼성 맞추면 되거든요. 일단은 성장 다 변하는 거 보고 갈게요.
이성 로얄만 아니면, 아, 지랄. 제발. 야, 일단 태풍 한번 맞았다. 태풍 한번 맞았어요. 한 번 더. 삼성짜리만. 제발. 아, 아니, 맞은 거 또 맞는데. 아, 야, 조졌는데, 이거. 신낙으로 버티냐, 이거? 지션 오빠, 아, 지션 오빠가 아니고. 아, <laughs> 와, 해킹 날린 거 날린다. 야, 저거는 개오바지. 아, 너무했네. 2성짜리 재물 안 나왔고요. 1성짜리 이번에는 해킹 안 맞은 것만 제발. 나쁘지. 아씨, 이거 안 되겠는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나쁘지 않아. 야, 이거 간다. 진짜 간다. 잘하면. 제발, 제발. 뭐 어디 갔어? 야, 왜 없음? <laughs> 아, 왜 브금 안 나와? 개 쪽팔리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 됐네요. 하, 씨. 아, 마지막 기회였는데.